마태복음 24장 36절부터 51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24장 3절에서 제자들이 질문했던 성전 파괴의 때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시고 예수님은 이제 세상 종말과 재림의 때에 대한 설명을 해주십니다. 재림의 날과 시각을 알지 못한다는 말씀을 24장 36절과 25장 13절에서 동일하게 하시며 가운데 위치한 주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재림의 때는 누구에게도 알려져 있지 않고 그때를 준비하도록 어떤 징조도 주어지지 않고 갑자기 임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은 언제나 깨어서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세 가지 비유가 연이어 등장하는데 모두 재림에 대한 기다림과 준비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첫 번째 비유에서는 성실하게 준비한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운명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24장 36절부터 44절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때. 그러나 그날과 그 시각은 아무도 모른다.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이 아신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이 인자가 올 때에도 그러할 것이다. 홍수 이전 시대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며 지냈다. 홍수가 나서 그들을 모두 휩쓸어 가기까지 그들은 아무것도 알지 못하였다. 인자가 올 때에도 그러할 것이다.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을 터이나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맷돌을 갈고 있을 터이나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그러므로 깨어 있어라. 너희는 너희 주님께서 어느 날에 오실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집주인이 도둑이 밤 몇 시에 올지 알고 있으면 그는 깨어 있어서 도둑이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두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는 시각에 인자가 올 것이기 때문이다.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들도 모르고 했던 두 번째, 세 번째 질문인 세상 종말과 주님 재림에 대해 말씀해 주십니다. 먼저 예수님은 세상 종말의 날과 시각을 아무도 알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천사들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세상 종말의 때의 징조는 주어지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징조가 있으면 언제 올지 왜 모르겠습니까? 예수님도 모르고 하나님만 아는 비밀이니까 알려고 하지도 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그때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할 때 올 것이라는 사실을 몇 가지 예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하십니다.
먼저 노아의 홍수를 예로 드십니다. 그때 사람들은 대홍수가 올 것을 믿지 않았고 노아조차도 대홍수가 있을 것이라는 사실만 알았지 그게 언제 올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노아는 징조를 보고 홍수가 언제 올지 예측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방주를 준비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주님의 재림이 얼마나 갑작스럽게 올 것인지 매우 인상적인 모습을 통해 설명해 주십니다. 40절에 보시면 두 남자와 두 여자가 등장합니다. 두 남자는 밭에서 일을 하는데 갑자기 한 명은 데려가시고 다른 한 명은 남겨지게 됩니다. 밭에서 일을 하는 이유는 그것의 수확을 몇 개월 뒤에 얻을 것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세상 종말이 올 줄 알았다면 밭 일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만큼 그들은 주님이 오실 때를 예상하지 못하고 일상적인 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맷돌을 가는 두 여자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맷돌을 갈다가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집니다. 음식을 맷돌에 가는 이유는 몇 시간 뒤에 먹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언제 주님이 오실지 몇 시간 전조차 모르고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만약에 그때를 알았다면 그들은 맷돌 가는 대신에 교회에서 기도하는 것과 같은 특별한 행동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결국 아무도 예상할 수 없는 때에 주님이 오실 것이고 어느 누군가는 구원을 얻고 어느 누군가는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갑작스러운 주님의 재림을 또다시 도둑을 비유로 들어 설명하십니다. 도둑은 예수님이고 제자들은 집주인입니다. 도둑이 시간을 예고하고 찾아오지 않는 것처럼 예수님도 갑자기 오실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도둑이 언제 올지 몰라 주인이 대비해야 하는 것처럼 주님의 재림도 징조가 없기 때문에 제자들은 언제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24장 45절부터 51절입니다. 예수님 재림에 대한 준비. 누가 신실하고 슬기로운 종이겠느냐? 주인이 그에게 자기 집 하인들을 통솔하게 하고 제때에 양식을 내주라고 맡겼으면 그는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에 그렇게 하고 있는 그 종은 복이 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주인은 자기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길 것이다. 그러나 그가 나쁜 종이어서 마음속으로 생각하기를 주인이 늦게 오시는구나 하면서 동료들을 때리고 술친구들과 어울려 먹고 마시면 생각하지도 않은 날에 뜻밖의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와서 그 종을 처벌하고 위선자들이 받을 벌을 내릴 것이다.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일이 있을 것이다. 이제 앞서 말씀하신 예수님의 갑작스러운 재림에 대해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한 비유입니다. 주인이 종에게 집 하인들을 통솔하고 제때 양식을 주라고 임무를 맡깁니다. 여기서 주인은 예수님이고 임무를 부여받은 종은 제자들 그룹의 지도자입니다.
하인들은 다른 제자들입니다. 만약 종이 신실하고 슬기롭다면 주인이 돌아왔을 때 맡은 임무를 잘 해낼 것이고 그 종이 복된 종입니다. 이처럼 신실하고 슬기로운 모습으로 주님의 뜻을 순종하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제자들의 올바른 태도입니다. 이런 제자들에게는 보상이 주어지는데 더 큰 임무를 맡기시는 것입니다. 주인은 자신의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깁니다. 반면 나쁜 종은 주인이 지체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임무를 태만하게 행합니다. 그는 하인들을 잘 통솔하지 않고 그들을 때리고 제때 양식도 주지 않고 그 양식으로 술을 마시는데 허비해버립니다. 주인은 안중에도 없고 눈앞의 쾌락에만 몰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종은 갑작스러운 주인의 방문에 처벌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그는 그 벌로 인해 슬피 울며 이를 가는 파멸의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신실하고 슬기로운 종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었지만 나쁜 종은 준비되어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세상 종말의 때에 다시 오십니다. 그러나 그 때와 시각은 철저히 비밀로 감춰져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십니다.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언제나 깨어서 준비하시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그 준비란 신실하고 슬기로운 마음으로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나쁜 종은 주인이 늦게 올 거라고 생각하고 주어진 시간을 낭비하고 주어진 임무를 소홀히 하였습니다. 그러나 신실하고 슬기로운 종은 주인이 언제 올지 계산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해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하루하루 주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만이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며 주님의 뜻을 행하는 신실하고 슬기로운 종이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